수능특강 십오 강 사 번 우리 들어가도록 합시다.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것. 자, 늘 그렇다시피 어, 이 전체적으로 흐름을 딱 잡고 이 단락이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는지를 딱 잡고 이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너희들이 훨씬 내신 대비하는데 아주 도움이 된다. 자, 그래서 이 글이 뭐에 관한 글이냐? 바로 후광 효과에 관한 글인데 어, 이렇게 첫 번째 문장에서 주제를 던진 다음에 이 글 선생님이 이렇게 박스를 표시해놨지. 박스. 박스를 이렇게 두 군데 표시해놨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, 크게 그 후광 효과에 있어서 그 주요한 특징을 두 가지로 나눈 거야. 이 첫 번째 박스가 이제 첫 번째, 그 다음에 두 번째인데 그 아래쪽은 뭐냐 하면 그 각각 첫 번째, 두 번째에 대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어, 그런 단락 구조라고 하겠다. 그래서 크게 후광 효과는 이러하다. 주제 던지고, 근데 후광 효과에 있어서의 주요한 특징 일 번, 그 다음에 이 번. 알겠지? 그 밑에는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. 그러면서 이 글이 사실 순서 문제 나올 수 있어. 그래서 순서의 단서가 될 수 있는 부분, 선생님이 이렇게 하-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또 그 단서가 된다고 하겠다. 자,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자. The halo effect. 그 후광 효과는 야기합니다. 오형식이겠네? 하나의 특성이 뭐 한 사람에 대한 한 특성이 목적어 목적보어야. To color. 바로 색깔을 칠하다 이러니까 영향을 주다라는 거지. 너의 태도에 그리고 인식에 그 모든 그녀의 다른 특성에 대한 그러한 너의 태도와 그러한 인식에 영향을 주도록 야기한다는 거야. 자, 이게 바로 후광 효과라는 거야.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이 얘기지. 어떤 하나의 특성으로 인해 가지고 그 사람을 이제 너무 좋아하게 되었을 때, 그지? 그러한 그 한 특성이 다른 특성들, 그 사람이 가진 다른 특성들도 영향을 끼친다. 그게 바로 후광 효과다. 그 얘기를 쫙 하고 있다. 그러면서 좀 이게 너무 좀 제너럴하잖아. 그래서 이 후광 효과에 있어서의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로 들어가서 바로 그 주요한 특징 첫 번째가 나오는 거야. Even stranger. 어, 훨씬 이상하게도 해놓고 이거는 the 비교급, the 비교급이 들어갔다. the 비교급. 근데 여기서는 뭐 the 비교급 안에 어, when 부사절이 들어왔네. 자, 그리고 이제 주절 the 비교급 이렇게 온 거야. 자, 해석은 이렇게 되지. 그러니까 그 측면, 그러니까 그 모습이 더 주목할 만하면 할수록 언제? 네가 너의 첫 번째 그 인상을 형성할 때, 그 첫인상을 형성할 때, 어? 그러한 모습이 더 주목할 만하면 할수록, 그러니까 더 눈에 띄면 띌수록 이 뜻이겠지? 자, 그것은 더 어렵게 됩니다. 이건 가주어 진주어야. 뭐가 어렵게 되느냐? 너의 태도를 바꾸는 것이 더 어렵게 된다. 바로 그 모습에 대해서.
그러니까 너가 첫인상을 너무 좋게 받았어. 응? 그러면 그 첫인상이 그 받은 정도, 첫인상이 그 좋았던 그런 정도가 너무 눈에 띄면 띌수록 나중에 그 첫인상을 바꾸기가 더 힘들어진다 이 얘기지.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들어가는 거야. 바로 위에 얘기지. 이 번이 바로 답이었다. 그래서 이제 들어가는 거야. 예를 들어 바로 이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들어가는 거지. 만약 네가 어, bowled over, 아주 영향을 받는다면 뭐에 의해서? 그 동료의 어떤 따뜻함과 그리고 친절함에 의해 그 너의 첫 번째 주에, 그 새로운 직장에서의 첫 번째 주에 너의 동료의 따뜻함과 어, 그리고 친절함에 의해 아주 강한 인상을 받는다면 너는 허락할 것이다. 오형식이지. 그가 뭐 하도록? 그냥 넘어가도록. 어, get away with 하면 처벌받지 않고 어떤 도망가다, 달아나다 뭐 이런 뜻이지. 그래서 뭐를 그냥 넘어가? A host of는 a lot of의 뜻이야. A lot of. 많은 불쾌한 어떤 행동들, 이후에 있을 그러한 많은 불쾌한 행동들을 그냥 넘어가도록 허락할 거라는 거야. 어? 심지어 어? 몇 년 동안이라도, 심지어 몇 년 동안, 그냥 단지 몇 주가 아니라 몇 년 동안이라도 그냥 안 좋았던 행동을 그냥 넘어갈 거라는 거지. 어. 이게 바로 후광 효과에 대한 이제 첫 번째 특성이고 그 특성에 대한 진짜 구체적인 얘기, 예시가 들어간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어휘 조금 체크를 하면 bowl over 이렇게 돼 있는데 이 bowl이 뭐냐면 너희들이 아마 그릇으로 많이 알고 있을 거야. 근데 우리가 이제 볼링이잖아, 볼링. 그 볼링 할 때 이 볼이 이 bowl이야. 그래서 이 bowl이 볼링 공을 뜻하기도 해. 그러면 우리가 bowl over 하면 이게 동사로 무슨 뜻이냐면 그 볼링 핀을 쓰러뜨려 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볼링 핀을 쓰러뜨린다는 게 뭐겠니? 아주 강한 인상을 준다. 그런 데까지 이제 의미가 확장이 된 거지. 거기에서 이제 이거는 수동태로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네가 어떤 인상을 받는다면 이렇게 되겠지. 동료의 어떤 따뜻함에 그리고 친절함에. 그런데 그러한 첫 번째 인상이 너무 강렬했기 때문에 그가 나중에 오만 가지 더러운 짓을 다 한다고 치자. 막 이제 코 파서 막 책상 밑에 막 닦아놓고 막 붙이고 막 이상한 짓 빵구를 뿡뿡 끼고 이런 짓을 해도 어떻다? 아, 이 사람은 너무 친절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, 저런 것도 너무 사랑스러워. 이렇게 하게 해준다는 거야. 알겠지? 좀 극단적인 예로 이 얘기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 If the first year, 그 관계의 첫 해가 아주 심히 만족스럽고 그리고 삶을 바꿀 정도라면, 그러니까 이 정도로 아주 엄청나게 어 이제 눈에 띄었다면, 주목할 만했다면 it can take a long time. 그것은 아주 긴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이건 가주어 진주어야. 뭐 하는 것이? 알아차리는 게 어?
어떤 것들이 turn sour later, 나중에 어떤 틀어지게 될 어, 그런 경우에 어, 알아채게 되는 게 아주 긴 시간이 걸린다는 거지. 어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바로 앞에 얘기잖아. 바로 앞에 얘기에 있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실제로 순서의 단서가 될 수는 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경우를 얘기해. 첫 번째 경우는 어, 첫인상이 너무나 강렬하게 되면 나중에 그게 그 첫인상을 바꾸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. 그 얘기를 처음에 이렇게 했고, 자, 두 번째 얘기. 만약 네가 어떤 구체적인 모습을 좋아한다면, 그 한 개인의 어떤 특정한 모습을 좋아한다면 그 후광 효과가 야기합니다. 또 오형식이 되겠네. 그 긍정적인 평가가 to spread, 퍼지도록. 어디로? 그 다른 어떤 측정치까지. 어? 다른 측정치까지 퍼져서 어떠한 공격에 저항하도록 야기시킨다는 거야. 어, 알겠지? 그러니까 아까 위 얘기는 무슨 얘기였어? 처음에 그 첫인상이 강하면 어? 그 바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 얘기였고, 이 얘기는 무슨 얘기지? 어떤 하나의 측면을 좋아하게 되면 그 하나의 측면으로 인해서 다른 부분까지도 좋은 평가를 하게 된다. 바로 이 얘기가 되겠지. 자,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또 예시 들어가는 거야. 그러니까 아름다운 사람들은 seem more intelligent, 더 똑똑하게 보입니다. 야, 사실 뭐 아름다운 거하고 똑똑한 거하고 무슨 상관이니? 어? 하지만은 기왕이면 다홍치마다 이러면서 예쁘면 좀 더 지적으로 보인다 이 얘기지. 그러면서 강한 사람들은 더 고귀하게 보이고 친근한 사람들은 더 신뢰할 만하게 보이고 기타 등등입니다. 아, 이런 경우가 많다 이 얘기야. 자, 그래서 그리고 이제 when they fall short, 그들이 좀 미흡하게 될 때, 어? 어떤 뭐 좀 어떤 기준치에 있어서 좀 모자란 짓을 하게 될 때, 너는 forgive, 용서하고 그들을 어, 방어하게 됩니다. 변호하게 됩니다. Sometimes unconsciously, 때때로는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하게 된다. 바로 후광 효과로 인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. 이렇게 마무리된다고 하겠다. 그래서 뭐 내용이 별로 어렵지는 않았을 거야. 그래서 만약 뭐 빈칸 나온다 그러면 뭐 첫 번째 문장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, 근데 뭐 이건 뭐 너무 쉽지. 후광 효과가 쉽게 얘기해서 한 사람에 대한 어떤 하나의 특성이 특성으로 인해서 너의 태도와 어떤 인식에 영향을 주게 된다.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였고 뭐 주제문으로 나오고 이럴 것 같지는 않은데, 오히려 이런 글 같은 경우는 뭐 주관식으로 나올 수는 있겠지. 뭐 이 글에 있어서 뭐 주제를 영어로 찾아 쓰시오 하면 이렇게 너무나 뚜렷하게 드러나는 거니까 이런 부분은 너희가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. 그래서 이 글이 이제 전체적인 단락 구조는 이렇게 후광 효과에 있어서 메인을 던졌고, 그거에 대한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좀 구체적인 얘기로 들어가서 그 영향을 주는데 크게 두 가지 측면이 있다는 거지. 첫 번째 한 얘기가 뭐, 무슨 얘기였어? 너가 첫인상을 이렇게 형성할 때 그 측면이 더 눈에 띄면 눈에 띌수록 어떻다? 나중에 네 태도를 바꾸기 어렵다. 그 얘기가 한 이야기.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이야기 쫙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얘기가 네가 어떤 하나의 측면을 좋아하게 되면 그 한 측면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가진 다른 측면에도 좋은 평가를 하게 된다. 이게 바로 이제 두 번째의 어떤 그런 특징이지. 그 후광 효과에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어떤 진술 아래쪽에 쭉 나와 있는 그런 글이라고 하겠다. 그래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거, 빈칸 문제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어, 예를 들어서 아, 이 부분도 표시 안 했는데 이것도 표시를 해야지. 여기부터 시작해서 even stranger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 이제 for example if 그 다음에 또 if 이 부분도 그 다음 beautiful people 이렇게 이 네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충분히 순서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어, 거기에 특히 좀 대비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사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